안녕하세요. 우리가 본 동물병원 본동물메디컬센터 임세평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요로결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아지 요로결석증은 요가 생성되고 배출될 때까지 지나게 되는 요로에 단단한 응고물이 생겨 돌처럼 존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석은 신장, 요관, 방광 혹은 요도 중 어디에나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중에서는 방광과 요도에서 확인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요로결석의 증상은 요로계에 동반된 질환의 유무, 결석의 위치 및 크기, 폐색 유발 여부에 따라 다른 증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무증상으로 지내다가 건강검진과 같은 우연한 기회로 발견되는 아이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혈뇨, 빈뇨, 통증 배뇨 증상을 호소합니다. 폐색이 있다면 정도에 따라 배뇨곤란, 복부통증, 식욕부진, 구토, 무기력함 등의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결석이 의심된다면 엑스레이, 복부 초음파와 같은 영상검사를 통해 결석의 유무, 위치, 크기, 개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struvite, 칼슘 oxalate 결석은 크기나 밀도가 매우 작은 경우를 제외하면 방사선 촬영상에서 잘 확인됩니다. 요로결석의 치료 방법은 결석의 크기, 개수, 나타나는 임상 증상의 정도, 추정되는 결석의 성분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식이요법을 통한 내과적인 용해, 방광절제술, 방광내시경을 통한 레이저 파쇄술 등의 방법으로 결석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거 이후에는 관리와 재발 방지를 위한 결석 성분 분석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결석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또한 결석 형성, 방광염 이력이 있다면 주기적인 체크가 꼭 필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